영생의 길 생명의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여름이 가면 어김없이 가을이 오고 가을이 가면 어김없이 겨울이 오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을 포함한 만물이 어떻게 존재하며 살게 되었는지 한 번쯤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게 시작이 있고 끝이 있기 때문입니다. 시작을 올바로 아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성경만이 유일하게 시작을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사람이 시작에 대하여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뿐입니다. 첫째는 모든 게 저절로 생겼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조물주께서 모든 것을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모르겠다입니다. 첫 번째를 믿을 수 없는 것은 수만 가지 만물이 저절로 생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생명이 주어지면 살고 생명이 끊기면 죽는다는 것은 사람의 신체가 신묘막측함 보다도 더 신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절로 되었다면 지금도 저절로 되는 일들이 일어나야 하기에 믿을 수 없는 것이며 생각으로 그칠 수밖에 없습니다. 생각은 자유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가 가장 합리적입니다. 이유는 모든 것은 만들어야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자동차도 비행기도 컴퓨터도 핸드폰도 어느 하나 저절로 된 게 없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천지 만물이 시작될 때 거기서 보지 못했으니 모르겠다는 말이 쉽게 믿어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천지 만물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둘 중에 하나일 수밖에 없습니다. 저절로 되었든지 아니면 누군가가 만들었든가입니다. 둘 중에 하나를 믿는 결과는 하늘과 땅만큼이나 다른 결과를 가져옵니다. 저절로 되었다고 믿으면 짐승처럼 살게 됩니다. 이유는 심판도 없고 천당 지옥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살아있는 동안 자기 멋대로 살다 죽으면 끝나기 때문입니다. 누군가가 만들었다고 믿게 되면 함부로 살 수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생사화복이 만드신 분으로부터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도 죄를 지으면 벌을 받고 의를 행하면 복을 받는다는 것은 진리로 알려졌고 실제로 그렇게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나를 만드신 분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만물을 만드신 분께서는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심을 믿을진대 죽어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샬롬.